에스티아 신장림 센트럴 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뭐 108세대짜리고 지역도 사하구 장림동이라서 관심 없으실 건데 뭐 가격만 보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자, 108세대짜리입니다. 비브랜드죠. 에스티아. 가격이 이제 보시면은 84 타입이 예, 뭐 4억 한 9천 정도, 예, 4억 9천 정도 됩니다. 여기 확장 에어컨 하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5억 천짜리 아파트를 보시면 됩니다. 입지가 어딘가 입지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입지는 저기 신장림역이라고 예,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지하철 1호선 신장림역이 있는데 그 장림 현대 아파트가 있는데 바로 그 반대편입니다. 여기 보면은 에스티아 신장림 센트럴이라고 있는데 예, 신장림역에서 뭐 도보로 가면은 뭐 뛰어가면은 한 2분이면 갈 수 있는 그 정도 거리, 예, 여기입니다. 여기에 100세대짜리 비브랜드가 들어오고 뭐 좀 나홀로 느낌이죠, 그죠? 나홀로 느낌이고, 근데 지하철역은 바로 앞입니다. 초역세고 옆에 보면 또 탑마트가 있거든요. 탑마트가 있고 초등학교는 여기에 있는 효림초로 가게 됩니다. 효림초로 가게 돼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지 나올 수 있는 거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예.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금 84가 확장 에어컨까지만 해가지고 5억 천이라면은 예, 바로 위에 있는 예, 장림두산을 봐야 되겠죠. 장림두산, 예, 두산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사하. 장림두산이 이제 입주장 다 끝났죠. 완전히 끝났고 올해 9월달 되면 이제 벌써 1년이네요. 그죠? 예, 1년. 예, 얘가 아직도 매물이 있는데, 예, 얘도 지금 5억 초반이면은 예, 84 타입 하나 살 수 있어요. 얘는 세대수가 지금 1600세대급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같은 5억 초반이라면은 당연히 얘를 사지 여기에 뚝 떨어져 있는 비브랜드 소규모 단지를 살 이유는 없겠죠. 네, 그래서 에스티아 신장림 센트럴 예, 청약 공고는 나왔는데 이 가격으로는 조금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